오늘은 훈훈한 미담으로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따뜻하게 하고 또 눈물까지 흘리게 한 철인7호치킨 홍대점 이야기입니다. 이 얘기 뉴스에서 먼저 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저는 사실 뉴스에서 먼저 본 건 아니고 페이스북 그룹 망원동 좋아요에서 먼저 읽고 뉴스를 찾아봤어요. 상수역 쪽에서 가까운 데 위치를 하였고요. 저희 집에서 가까우니까 언제 꼭 한번 가봐야겠다라고 생각만 했는데 오늘 낮에 갑자기 닐쌤이 오늘 이따 수업 마치고 저녁에 철인 7호를 가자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응? 이걸 어떻게 아시지? 하고 생각했는데 닐쌤도 유튜브에서 이거 관련된 기사를 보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마음이 통했죠. 저희는 철인7호치킨 홍대점으로 갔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요. 저는 처음에 그 포장 배달만 하는 집인 줄 알았거든요. 그랬더니 그 홀에서 직접 먹을 수 있더라고요. 엄청 넓거나 하진 않아도 자리가 마련되어 있는 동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치킨집이었어요. 주문을 하시는 닐쌤입니다. 저희가 혹시 그 형제들하고 연락이 되면 형제들 거를 한 마리 더 주문하고 싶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나중에 전달해달라고. 지금 그 형제들하고는 연락은 안 된다고 하시면서 주문을 안 받으시더라고요. 홀에는 드시는 분들로 꽉 차 있었고요. 엄청 바빠 보이긴 했어요. 그래서 전체를 다 찍진 못했고 중간중간 인테리어 모습들, 외관 모습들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이제 저희가 주문한 치킨이 나왔고 요걸 가지고 집에 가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치킨을 딱 보는 순간 둘둘 치킨 생각났거든요. 그 둘둘 치킨의 그 빛깔 아시죠? <laughs> 포테이토 그리고 야채 샐러드. 이 위에도 치킨이 얹어져 있어요. 그리고 치킨무가 이렇게 예쁜 색깔, 새콤달콤 콜라까지 이 세트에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하시는 닭다리, 다리는 조금 작긴 한데 신선하고 고소한 맛이었어요.
포테이토는 기름이 쏙 빠진 맛이라 느끼한 맛 없어서 너무 좋았고요. 제가 샐러드 귀신인데 소스도 맛있었고 이렇게 샐러드 위에 치킨도 얹어져 있어서 풍성한 맛이 너무 좋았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가 먹은 건 난리 세트 19,900원이고 다른 세트도 꼭 먹어보고 싶어졌어요. 오늘 사실 못 먹어도 좋으니까 직접 가보고 싶다라는 마음에 찾아갔는데 사장님 뵙고 나서 사장님의 그 따뜻한 말투 그리고 친절함에 너무 놀랬고 그 형제들한테 어떻게 대해주셨을지가 막 상상이 가더라고요. 이런 가게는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형제들한테 치킨 나누어 주셨을 때가 사실 가게가 월세도 못 내고 되게 힘들었을 때라고 해요. 코로나 때문에 요새 정말 소상공인들 많이 힘드신데 이런 기사 읽고 또 마음 베푸신 사장님께 좋은 일 있는 거 보니까 정말 착한 일 많이 하고 살겠다는 다짐이 생깁니다. <laughs> 여러분도 멀지 않은 곳에 철인7호치킨 있으시면 꼭 한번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알꼬티비였습니다. 다음 주에는 다시 바차타 영상과 운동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